안녕하세요. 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투미부동산 컨설팅의 최승미 전무입니다. 얼어붙은 부동산 시장을 살리기 위해 최근 취득세 및 양도세의 규제 완화 등 부동산 정책을 새롭게 발표했는데요. 부동산 방향을 잃으신 분들을 위해 투미부동산 컨설팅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 세미나를 준비하였습니다. 일월 칠일 오후 두 시에는 재개발 정비사업의 전문가이신 김세원 대표님이 준비해 주셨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부동산 전망과 각 재개발 구역들의 급매물들을 소개시켜준다고 합니다. 한남, 용산, 성수, 북아현, 노량진, 청량리까지 hot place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일월 십사일 오후 두 시에는 부동산 오아시스 김지영 팀장님이 준비하셨는데요. 강남, 송파, 성동, 광진의 한 이슈와 보석 같은 알찬 정보를 공개해 준다고 합니다. 이번 기회를 꼭 놓치지 마세요. 일월 십구일 오후 두 시에는 어쩌면 마지막이 될 수 있는 오천만 원 미만의 투자처를 정주영 부장님이 소개시켜 주신다고 합니다. 인서울에서 오천만 원 미만의 소액 투자처를 콕콕 집어드린다고 하는데요. 특히 자녀분들에게 증여를 생각하신 분들은 더욱더 관심 부탁드립니다. 일월 이십육일 오후 두 시에는 나성목 팀장님이 준비하셨습니다. 동의율 높은 신속통합기획 및 모아타운의 소액 투자처를 소개시켜드린다고 합니다. 부동산 규제 완화 정책을 이어가고 있는 만큼 신속통합기획과 모아타운의 혜택이 많아 많은 분들이 관심이 큰데요. 투자가치 높은 지역을 알려주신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일월 이십팔일 두 시에는 투미부동산의 스타 강사 김제경 소장의 오프라인 세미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주치의가 전해드리는 부동산 시장의 진단 및 재개발 지역의 투자 전략, 주목해야 할 재개발 지역을 추천받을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투미.
이상으로 일월 세미나를 안내해드렸습니다. 저희는 코로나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고 있고요. 세미나 장소는 상왕십리역 삼 번 출구에서 도보 일 분 거리이며 자차 이용 시 센트라스 상가에 주차하시면 네 시간 무료 주차가 가능하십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공일공 육오이삼 사사칠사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투미부동산 컨설팅의 전문가님들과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